예, 안녕하십니까. LG생활건강 오늘 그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그 내용 설명드리고요. 오늘 시간외가 지금 많이 떨어졌어요. 보시면은 4.5% 정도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지난번에 이제 100만원대에서 단기적으로 어떻게 매수 매도하는지 말씀드렸고, 그 이전에는 이제 그 130만원대 제가 언급을 한 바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뭐 간과하거나 그냥 무시하고 모르쇠 한다는 자체가 기본적으로 도덕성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이런 영상을 좀 올리게 되었습니다. 어쨌건 지금 현재 계속 보유를 그냥 뭐 계속 갖고 계신 분들은 상당히 힘드실 거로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지금 보면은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이 요 정도 100만원 정도까지는 반등이 됐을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게 지금 실패가 됐기 때문에 추가 급락이 나왔습니다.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어쨌건 지금 실적이 안 좋게 나왔고 주가는 어느 정도 반영이 돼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지금 실적 내용을 잠깐 보고요. 결론적으로는 4분기 때 영업이익이 지금 보시면은 당일 실적이죠. 그래서 2,400억이었는데 지금 1,700억 정도로 줄었습니다. 거의 반토막, 근데 말은 반토막인데 작년 대비죠. 작년 대비 2021년 대비 반토막이고요. 4분기 대비 봤을 때 꽤 27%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 좀 설명을 드릴 텐데, 일단은 예상을 했던 바고 그 이유들이 뭐 중국과의 문제, 뭐 코로나 관련된 것 등등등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현재 위치에서 우리가 봤을 때 지금 시간에도 4% 빠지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, 그거를 좀 이제 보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좀 보면은 지금 LG생활건강이 그 최근 한 20년간, 그죠? 한 10년 정도만 보더라도 이 최대로 떨어진 폭이 한 40% 정도예요. 여기 2008년도 리먼 브라더스가 떨어졌을 때가 한 40% 정도 떨어졌습니다. 그리고 이전에 요 부분에서는 이것도 한 40% 정도 떨어졌고요. 그리고 여기서도 한 37% 정도, 40% 정도 떨어졌습니다. 지금 현재 위치를 보면요.
반토막입니다. 정확하게 50% 정도 떨어진 상태. 그래서 거의 2000 리먼 브라더스 이후로 리먼 브라더스까지 포함해가지고 가장 큰 낙폭을 좀 보여주고 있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. 이건 제가 이전에 그어놓은 선인데 어쨌건 여기까지 다 내려와 버렸습니다. 그리고 주가는 빠졌고, 그리고 앞으로 실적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실적이 최악이 나왔습니다. 우리가 multiple을 계산을 했을 때 LG생활건강이 몇으로 정도 계산을 했었냐면은, 과거 사례를 잠깐 보고 말씀을 드리면은, 여기 보시면은 2021년도에 영업이익이 1조 2천억 정도 나왔습니다. 그쵸? 그리고 2022년도 영업이익이 3,300억이 나와야지 정상인데 지금 보면은 안 나왔어요. 그렇게 어닝 쇼크가 나왔습니다. 이거를 과연 몰랐을까? 레포트 하는 사람들이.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, 이 정도 수준이면은 결국에는 올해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이 거의 그 바닥의 실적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한 이게 1조 3천억이 아니라 한 1조 정도? 그 정도 좀 생각이 들고, 그랬을 때의 기준을 잠깐 보면은 저는 한 2019년도 요 2019년도의 실적 요 정도, 그러니까 110만 원 정도, 요 정도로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올해 이제 봐야겠지만은 제가 생각하는 바로는 그래도 100만 원에서 110만 원까지는 충분히 되돌림이 올 수 있는 그런 실적의 위치이고, 현재의 시점은 실적이 어닝 쇼크가 나왔고 그걸 어닝 쇼크로 유도한 것도 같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공매도도 있었고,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되면서 이 직전 저점 74만 원까지 어떻게 보면은 내려가게 된 것 같습니다. 참 이제 안 좋게 된 건데, 제가 생각했을 때 이 LG생활건강의 가치는 이 2018년도 요때의 하방치, 그래서 이 110만 원에서 100만 원 사이 요 정도로 일단 하향 조정이 됐고, 여기서 우리가 나올 수만 있다면 의미 있는 상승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지금 상방을 올라가기에는 40% 가까운 상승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울 수 있겠지만은 일단은 그렇다 좀 말씀을 드리고, 좀 냉정하게 봐가지고 내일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좀 길게 보면은 현재 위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0년간의 최저점에 있습니다. 물론 여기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죠. 계속 밀릴 수 있죠. 하지만은 최근에 이제 보여줬던 LG생활건강의 20년 그리고 어떤 산업의 사이클을 그게 타지 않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실제 사업을 잘 운영함으로써 보여준 그런 기업이었기 때문에 지금의 가치가 싸냐 비싸냐를 따져봤을 때는 그래 비싸진 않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내일이 관건인 것 같은데, 내일 얼마나 빠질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빠졌을 때 개파락이 나왔을 때 정말로 단기적인 매수세가 얼마큼 들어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매도세도 있겠지만은 그걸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급락이 지금 이렇게 크게 났기 때문에 사실은 좀 시간을 넉넉히 주고 봐야 될 것 같고, 올해는 얘가 어느 정도 반등할 때까지는 기다리자 이런 마인드로 접근해야 될 것 같고, 지금 상태에서 솔직히 제가 이 종목을 예를 들어서 지금 130만원, 평단가 110만원 이 정도에 갖고 있었는데 이게 지금 하방으로 내린 게 지금 30%란 말이죠. 여기서 내가 손절해라 이런 말은 못할 것 같고요. 지금 현재 위치에서는 어찌됐건 간에 여러 가지 악재로 인해서 2022년도가 다 빠진 구간이었습니다. 이게 거의 뭐 다른 종목들도 20, 30%씩 빠졌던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이 LG생활건강만의 문제는 아니다. 그러면은 이 정도에 빠진 거는 실적 악화를 어느 정도 충분히 반영한 가격까지 포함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. 결론적으로는 이 100만 원이라는 가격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엄청 강력한 저항선이 될 것 같고요. 여기를 얼마나 빨리 회복하냐? <clears throat> 이게 또 중요한 관건일 것 같습니다. 어쨌건 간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겠지만 이런 그 LG생활건강에 대한 긍정적인 내용들, 그리고 좀 싸다라는 그런 생각, 그런 내용들 언급을 드렸던 거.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무한한 책임감을 느낍니다. 그리고 LG생활건강이 그 코스피 종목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코스피는 하지 말자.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제가 코스피 종목의 예를 LG생활건강을 가끔씩 드렸기 때문에 더더욱 그러셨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점에 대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고요. 그리고 특히 이제 이런 것들 하시는 분들은 수량을 적게 하시는 분이 아니, 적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손실 부분이 클 것 같습니다. 그럴 때일수록 조금 기간을 좀 길게 잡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다행인 것은 지금 보면은 그 공매도를 칠 수 있는 한계가 있어요. 대차거래 내역을 잠깐 보면은 이게 뭐 공매도는 아니지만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. 어느 정도 max가 치면 이제 상환을 할 겁니다. 그 상환의 시점을 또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는 뭐 신용을 쓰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접근하기보다는 시간을 좀 늘리는 방법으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건 안 좋은 이야기를 제가 해드려서 정말로 송구스럽고, 앞으로도 이 LG생활건강 관심을 가지면서 지속적인 포인트가 있을 때마다 영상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